안녕하세요. 정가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갑자기 또 뜬금없이 또 불쑥 웬 정재 얘기를 할 거냐 하겠지만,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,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정말 할 게 너무 많습니다. 명리에 대해서는. 근데 그 중에서 정말 시급하게 빨리들 알고 있어야 될 것이 바로 정재 정관인 것 같습니다. 네. 왜냐하면 꼭 자기 남편감, 자기 부인 이거 찾을 때마다 정재 정관을 찾아요. 근데 사실 사주에 정관과 편관이 있을 때 편관이 남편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남자도 사주에 정재와 편재가 두 가지가 다 있을 때 정재를 냅두고 편재랑 결혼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인은 정재다라고 이렇게 딱 못 박아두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그것 때문에 그거를 빨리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. 정재는 부인이 아닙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편재가 부인이다 그것도 아니에요. 이런 어떤 육신의 이런 명칭 자체로 자기 부인을 결정하고 애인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다른 작용이라는 겁니다. 정재의 개념은 부인을 뜻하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뭐냐면은요, 정해진 재물, 정해진 것인데 내 거. 재는 재화잖아요. 근데 정은 바르게 얻은 재화다. 바르게 얻은 내 거란 소리입니다. 정당하게 얻은 내 거. 그럼 그게 뭐가 있냐면 대표적인 게 우리 몸. 우리 몸이 정재고요. 그 다음에 또 있을 수 있는 게 내가 돈 주고 산 물건들. 내가 돈 주고 산 물건들 중에 뭐 좀 값나가는 것들, 예를 들어 뭐 자동차가 있고 뭐 보석도 있을 수 있고 시계도 있고요. 뭐 그 다음에 굳이 뭐 등록증을 해서 뭐 그게 내 거다 소유라고 입증을 안 하더라도 그냥 내가 돈 주고 사면 내 거죠. 하물며 우리 형제지간에도 야 그게 네 거냐 내 거냐고 싸우는데 거기서 내 거가 정재입니다. 내 거가. 근데 이제 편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치우칠 편이니까 올바르게 사지 않고 뭐 편법을 써서 산 것도 있을 수 있고요. 잠시 내 거였는데 이제 떠나갈 거, 나한테 잠깐 들렸다 갈 거, 그런 것도 편재가 됩니다. 빌려 쓰는 거라. 그렇기 때문에 남자 사주에서 정재 편재가 있는데 완전히 내 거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정재를 자꾸 내 거다라고 보다 보니까 이걸 부인이라고 이렇게 딱 고정 지어 놓은 그런 개념이 생긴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옛날 말이죠. 옛날에는 한번 부인이면 끝까지 부인이고 내 거죠. 부인이 정재가 바람 안 핍니까? 정재도 바람 피면 딴 사람한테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개념을 잡지 말고 정재는 그냥 내가 정당하게 행사해서 취득한 내 물건, 그 중에 하나가 뭐 부인도 될 수 있는 거고 뭐 다 될 수 있는 거죠.
그래서 사주에서 정재, 편재가 있는데도 편재랑 결혼하는 남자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편재 말고요. 재성이 아닌 식신상관, 편관, 정관, 아, 요만 거랑 다 결혼합니다. 그러니까 배우자를 찾을 때 남자는 정재, 여자는 정관, 그거 아닙니다. 네. 자, 그 예를, 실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예를 한번 봐주세요. 위에 게 남편 사주고 아래가 결혼한 부인 사주예요. 네. 사람들이 이제 궁합을 봐달라 그러면은 보는 방법 중에 이제 여기서 좀 쓰이는 몇 가지 원리가 있는데요. 사람들은 흔히 있잖아요. 이 천간을 가지고 이게 계수니까 이쪽에 정재가 있으면 부인감인 줄 압니다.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. 편관이죠. 예. 부인이 편관이에요. 이 남자는 천간이. 그리고 이 여자 입장에선 남편이 뭡니까? 토극수해서 얘가 편재가 되죠. 바뀌었어요. 재관이. 그죠? 서로. 그냥 뭐 엉망진창이에요. 보면은 명리의 세계라는 게 이렇게 일률적으로 딱 공식대로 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그 기본적인 깔린 기본 원리가 따로 있더라는 거예요. 그 육신으로, 그러니까는 우리가 인간관계를 결정을 딱 지어버리면 안 됩니다. 이 남자한테 부인은 편관 같은 여자, 그 다음에 여기 이 여자한테는 남자는 그냥 돈이에요. 돈. 예, 관계가 그렇게 되는 거죠. 자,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정재와 결혼하지 않고 편재와 결혼한 그 대표적인 예예요. 사주에 이 계수가 정재가 지금 여기 병화가 떠 있죠. 그럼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 부인이다 이렇게 봅니다. 부인이 아니에요. 이 사람이 지지에서 여기서 진축파를 하고 있죠. 진축파를 하고 이 정재는 또 진진자형도 돼 있어요. 부인인 줄 알고 좋아했지만 끝내는 안 되는 그런 인연이죠. 그래서 자기의 부인은 어떻게 됩니까? 밑에 사축 합 이루어지는 이 편재가 바로 부인이 되는 거죠. 자, 그거는 어떻게 증명이 되냐? 이 상대방 사주 지지를 보면 나와요. 네, 상대방 사주 지지에 어디 진과 관련된 글자가 있습니까? 이 정재의 진과 관련된 글자가 어디 있습니까? 하지만 이 부인인 정사의 이 사가 바로 여기 있지 않습니까? 네? 여기 이거 뱀띠 여자가 부인이 되는 거죠. 뱀띠 여자가. 이게 정재가 딱 떠 있지만 이거 부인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정재 성분하고는 결국에는 헤어지게 되고 편재 성분이 부인이 되는 그런 대표적인 사주인데 바로 이 띠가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죠.
그리고 이 여자가 비록 일간은 작용이 편관으로서 지금 이 남자한테 편관 작용을 하지만 이 남편이 볼 때 부인이다라고 느낄 수 있는 요소가 여기 이제 정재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래 저 여자 내 부인이야 하고 느껴지는 거죠. 일간 자체의 기운은 아니지만요. 여기 있었으면 참 좋았을 뻔했죠. 그렇지만 이 사람은 정하고는 인연이 안, 아, 병하고는 인연이 안 되니까 여기는 이렇게 비껴나가 있고요. 그리고 사하고 축하고 이렇게 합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관계는 인연이 맺어지기 위해서 필요했던 글자가 지금 여기 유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보면은 알겠지만은요. 정재가 있다고 해서 이걸 부인으로 선택해서 풀이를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. 편재를 부인으로 풀어야 되는 거죠. 궁합 보는 일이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. 대부분의 어디 가서 궁합을 보면은 그냥 무조건 정재 찾아가지고 부인 있어 이러고요. 예를 들어서 정재 편재가 막 여러 개 있으면 사람 여자 많다 그러고 그러죠. 그렇지 않습니다. 네. 그냥 그 육신으로만 이런 정재다 편재다 편관이다라는 이거 명칭 육신의 글자만 찾아가지고 푸는 거, 그거 엉터리입니다. 그게 바로 엉터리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요. 그래서 지금 정재가 부인이라고 꼭 볼 수 없고 그 어느 것이 부인이 될지는 사주를 봐야만 알 수 있는 거고요. 지금 제가 여기다 운은 적지 않았지만 이 두 분이 만나게 되고 결혼했던 그 대운을 보면은 두 분을 맺어지게 하는 작용을 운에서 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사주만 보고 결혼할 운이다 아니다 라는 걸 아는 것도 100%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오늘의 핵심은 남자는 정재가 부인이다, 편재는 애인이다, 이렇게 딱 구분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 정재 부인 아닙니다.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다행히 되면 좋지만 아니면 아닌 겁니다. 그러니까 거기에 얽매여서 정재는 부인, 또 여자도 정관은 남편, 네, 이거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, 네, 앞으로도 함께 합시다. 네, 감사합니다.